십삼 일 오늘 오전 열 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국정감사 시작부터 혼돈의 도가니였습니다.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사법부의 수장 조희대 대법원장을 증인석에 세워야 한다며 강행, 반면 국민의힘은 헌법이 무너진다며 극렬히 반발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단호했습니다. 저는 오늘 인사말과 폐회사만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즉 증인으로서가 아닌 사법부 대표로서의 참석임을 분명히 한 겁니다. 그는 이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행 중인 재판에 대한 질문은 헌법 제백삼 조의 사법독립 원칙을 침해하는 행위입니다. 하지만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이를 무시하고 질의 강행을 선언. 결국 대법원장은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못한 채 억류된 듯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은 격앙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의장님, 지금 헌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삼권 분립을 이렇게 짓밟는 건 헌정사상 초유의 일입니다. 반면 민주당 김용민 의원은 사법 독립이 절대적인가요? 국회는 물을 수 있습니다. 라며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이날 법사위는 토론이 아닌 전쟁터였습니다. 무소속 최혁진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임명한 건 사법부를 일본식으로 만들기 위해서다 라고 말하며 친일 사법부라고 적힌 팻말까지 흔들었습니다. 사회의 품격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국민의힘 조배숙 의원은 단호했습니다. 추미애 위원장은 지금 삼권 분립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라고 외쳤고, 주진우 의원은 이재명 재판을 다시 하겠다는 겁니까? 그럼 피고인 이재명을 부르죠. 라며 맞받았습니다. 결국 오전 열한 시 삼십칠 분 끝없는 고성과 충돌 속에서 추 위원장은 휴정을 선언했고 조희대 대법원장은 그제서야 회의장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헌법이 지켜야 할 건 권력의 균형입니다. 그런데 오늘 국회에서 벌어진 일은 그 균형추가 여의도 한복판에서 무너지는 장면이었습니다. 법의 이름으로 헌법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사법부의 독립 그리고 국회의 권한, 그 경계선은 오늘 어디까지 허물어졌을까요?